아직 아무도 하지는 않았지만 대한민국이 먼저 요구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의 국격은 되는 거 아닙니까? 태평양 국가들과 대한민국의 격을 생각해 봤을 때 경제적 수준이라든지.
구상권 관련해서 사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원안위원장께 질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이제 정필목 의원님이 질의를 쭉 하셨는데 해양 감시의 필요성 때문에 예산이 증액됐다. 얼만큼 증액됐습니까?
내년도 예산에 저희가 44억 6천만 원 정도 지금 정부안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 전에는 얼마였습니까? 매년 해양 감시 예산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올해 예산이 제가 정확한 수치를 파악을 못하고 있는데요. 정점이 확대되면서 증액되고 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뭐가 무슨 정점이요?
올 예산이 본 예산은 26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23년도는 26억이었고 24년도 거는 44억이고 그러면 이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후에 어쨌든 더 늘어난 건 맞네요.
예, 올해 예산이. 예, 그렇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추가로 좀 설명을 좀 드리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후쿠시마 오염수와 관련된 비용이라기보다는 저희들이 해양 방사능 조사를 하려면 조사하는 방법들을 저희들이 개선해 나가거든요. 해양 핵종에 대한 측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앞당기고 뭐 이런 방법들을 저희들이 개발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예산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개발을 하죠. 그런데 개발을 하는데 왜 하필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된 이후에 그 개발을 시작하셨어? 이런 오해를 받으셔요. 만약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가 없었으면은 이 해양 감시와 관련된 예산을 굳이 증액하셨겠습니까?
예, 그런 측면을 제가 인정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염수 방류에 의해서 예산이 늘어난 부분은 있습니다.
그죠? 그렇죠. 어느 정도는 있는 겁니다.
예, 예.
그게 규모가 얼마가 됐든. 그리고 앞서서 우리 박성중 위원장께서 태평양 국가 중에 구상권 청구한 나라 있냐 그랬더니 없다고 하셨어요?
제가 파악한 거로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다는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어떤 태평양 국가가 어떤 나라들입니까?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태평양 도서국을 말하는 걸로 이해를 했습니다.
예, 뭐 어떤
제가 국가 이름까지는 정확하게 지금 뭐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국가 이름도 정확하게 알지 못, 저도 지금 잘 파악이 안 돼서 질문을 드린 건데, 그런 나라들이 구상권 청구한 바 없으니까 대한민국도 구상권 청구할 필요 없다.
네. 제가 그 뭐 태평양 도서국을 포함해서 구상권 청구한다는 말씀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드린 말씀이었습니다.
그렇죠.
예.
아직 아무도 하지는 않았지만 대한민국이 먼저 요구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의 국격은 되는 거 아닙니까? 태평양 국가들과 대한민국의 그 격을 생각해 봤을 때 경제적 수준이라든지
구상권 관련해서 사실 제가 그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건 전체적인 차원에서 좀 얘기가 좀 될 것 같습니다.
답변하시기가 어려우시겠죠. 자, 위원장께서 제가 지난번 국감 때 후쿠시마 오염수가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건데 여기에 대해서 왜 논의 안 하냐라고 물었더니 답변을 이렇게 하셨어요. 해양 생태계와 관련된 평가는 이미 했고 그리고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서는 태평양 도서국가들과 공동 연구를 진행하기로 했다. 맞지요?
제가 그때 말씀드린 거는 우선은 생태계 영향 관련한 부분은 도쿄전력이 내놓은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평가를 했고요.
평가가 끝났다. 아, 도쿄전력이 내놓은 것에 대해서 검토를 하신 거군요.
예, 도쿄전력이 방사성 영향평가에 생태계 영향을 내놨고요. 그 부분을 저희들이 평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대한민국 정부나 혹은 원안이나 국가기관에서 생태 영향 평가를 하신 바는 없는 거네요?
그 부분을 저희들이 평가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쿄전력이 연구한 것을 우리가 그냥 검토한 거 아닙니까?
예, 적절하게 수행이 됐는지를 저희들이 확인한 겁니다.
그러니까 도쿄전력의 연구 결과를 그냥 검토를 하신 거네요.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뭔가를 연구하든지 논의를 하든지 뭐 이런 건 없는 거지 않습니까?
기본적으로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는 지역에 방사선 환경 영향 평가가 돼야 그게 생태계 영향 평가가 가능하지 않습니까?
네.
당연히 그 부분을 저희들이 검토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계속 말이 돌고 도는데 도쿄전력에서 그 평가했던 내용을 가지고 검토를 한 것이지 대한민국 정부가 자체적으로 뭔가를 평가하거나 연구하거나 검토하거나 이런 건 없다는 얘기 아니냐 이 말입니다.
예. 네.
도쿄전력의 검토 결과 보고서가 없었으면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거잖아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따로 연구한 거 있으세요? 없죠?
저희들이 자체적으로 우리 해역에 미치는 영향은 감시를 하지만 생태계 영향을 파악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없죠?
예.
없는데 그때 마치 평가를 하셨다고 그러면서 마치 우리가 뭔가를 한 것처럼 말씀하셔서 제가 확인을 한 거고, 또 하나 태평양 도서국가와 공동연구를 하기로 했다. 보통 우리가 연구를 하겠다고 하면 실제로 그 생태계에 얼만큼의 영향을 미치나, 우리 인체에는 얼만큼의 영향을 미치나, 아무래도 가장 근접한 국가이기 때문에 더 영향이 클 거라고 우리 국민들은 생각하고 있으니, 아, 우리 정부가 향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연구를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맞습니까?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해양 방사능 공동 연구입니다. 제목이. 그러니까 해양 방사능에 대해서 이 부분을 어떻게 조사하고 어떻게 관리해 나갈 건지에 대한 부분에 공동 연구를 하는 걸로 지금 방향이 잡혀 있고요. 이 부분은 태평양
해양 방사능 공동연구라는 게 결국은 해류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조사하는 거잖아요.
구체적인 내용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이거는 태도국하고 태평양 도서국하고 상의를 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이 될 사항입니다.
뭘 상의합니까? 이미 국조실에서 다 답변 자료가 나와 있는데.
국조실이 갖고 있는 거는 저희들이
지금 해외 국가 생태 영향평가 진행하는 것이 어떤 내용이냐라고 물었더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염수가 해류를 따라 이동하는 것을 조사 연구하겠다는 목적입니다 하고 왔어요.
제가 드린 말씀은 그것이 이제 우리 정부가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얘기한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 우리 생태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나 이런 연구는 아니라는 얘기 맞지 않느냐는 겁니다.
생태와 관련된 부분은 아닙니다.
그죠?
예.
그러면 국민 안전을 위해서 인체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지도 생태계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지도 대한민국 정부는 아무런 연구도 하지 않네요. 앞으로도 안 하실 거고요.
기본적으로 저희들이 과학기술 검토라고 하는 부분을 발표를 할 때에 후쿠시마 오염수가 방류되어 나올 경우에 우리나라 해역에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평가를 해서 발표를 한 거고요. 그 부분이 저희들 우리 해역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한 걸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그렇게 생각하지만 대부분 국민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게 큰 문제점인 겁니다. 위원장님께서는 몇 년 그 자리에 있으시다가 그냥 직책 내려놓으시면 끝날 문제겠지만 국민들의 생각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자꾸 국민들은 국가한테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냐, 내 애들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냐를 100번 1000번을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정부의 답변은 도쿄전력에서 결과 보고서 나왔다. 그거 우리 다 검토 봤다. 그리고 우리 자체적으로 아무런 조사도 안 한다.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우리는 검토 안 하고 조사 안 한다. 계속 그 말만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예, 지금 말씀하시는 부분은 제가 드리는 말씀하고 갭이 좀 있어 보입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우리나라 해양에서 검출될 수 있는 부분을 저희들이 평가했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 부분의 수준이 10만 분의 1 이하의 수준이다 보니 그 부분에 대해서 이미 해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평가를 한 거지 않습니까? 저희들이 해수에 끼치는 영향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예.
아직 아무도 하지는 않았지만 대한민국이 먼저 요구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의 국격은 되는 거 아닙니까? 태평양 국가들과.